C3TV 개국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사명을 가진 자들의 단체가 혼연일체가 되어 세계방송 복음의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씨씨티비가 끊임없는 선교 현장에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게 하심을 주께 감사드립니다. C3TV 직원 모두에게 사랑이 가득 찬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C3TV 화이팅!
아, 예. 씨쓰리티비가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. 아, 정말 감개무량한데요. 제가 여기서 한 사 년 정도 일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거쳐갔습니다. 어, 그 친구들을 생각할 때마다 참 가슴이 뭉클한데요. 어려운 중에도 방송 선교를 위해서 그 애썼던 친구들, 그리고 여기 가-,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들 생각할 때마다 아, 내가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C3TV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C3TV 기독교 복음방송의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. 어, 저는 시청자로서 또한 C3TV 직원으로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기독교 방송이 되기를 원합니다. 미디어와 영상을 통한 선교야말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주신 어, 최고의 또한 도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일하는 직원이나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어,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. C3TV 사랑합니다.
C3TV 개국 십 주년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기독교 복음방송의 온전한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뉴미디어를 활용한 새로운 선교의 지평을 열어가는 최고의 씨쓰리티비가 되기까지 그동안 함께하고 사랑해주신 C3TV 애청자 여러분, 그리고 수고하신 C3TV 모든 스태프와 함께 이 개국 십 주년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.
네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씨쓰리티비에서 기획을 맡고 있는 권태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 씨쓰리티비가 올해로 벌써 십 주년을 맞게 되었습니다. 어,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고요. 어, 정말 이곳에서 일하면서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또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십 년 전에 이곳을 계획하시고 또 지으시고 기뻐하셨던 그 맑은 꿈들을 생각할 때 정말 오늘도 사랑하면서 기대하면서 섬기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기도로 후원해주시는 한국교회와 또 여러 성도님들께 먼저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.
저희도 오늘도 열심히, 어, 또 열심히 일해서 정말 세상이 두려워하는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방송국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열심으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C3TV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C3TV 미디어 선교팀의 김명은입니다. 오, 올해로 C3TV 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정말 감격스럽고 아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. 제가 C3TV에 입사하고 일을 하게 되면서 체험하고 가장 확실하게 느끼게 된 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입니다. 여러분도 C3TV의 방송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가득 체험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.